두둥탁. 응.
관극 포인트. <laughs> 일단 뭔가 되게 포인트가 되게 많긴 한데 매회 공연마다 펼쳐지는 판소리 합창과 즉석으로 이제 라이브하는 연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기존에 있던 판소리 극과는 조금 다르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더 저희의 긴장감 넘치는 적벽을 보시고 관객분들이 새로운 판소리의 매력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퇴근 뽑으면 안 될까요? <laughs> 네. 한번 해보고 싶은 역할은 있었는데 장비지 않을까. 장비 항상 연습하시는 모습 보시면 항상 이렇게 <laughs> 씩씩거리는 모습을 보게 돼가지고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 역할일 것 같아요. 명대사. 명대사. <laughs> 아무래도 주유를 하다 보니까 그냥 제 대사밖에 생각이 나지 않지만 동남풍, 이제 공명의 동남풍을 빌기 위해 이제 그 군무하는 장면에서 딱 이제 공명이 부채를 탁 피면은 공명이 나를 속였다. 이러한 엄동설안에 동남풍이 있을 소냐? 이런 대사가 <laughs> 있습니다. 그만. 이번에 새로운 적벽 <laughs> 뭐라고요? 다시 해도 되나요?
네. 이진주 화이팅!
이번에 이제 새롭게 적벽을 이제 다시 열게 되었는데요. 관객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저희 뜨거운 열정 적벽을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